구십삼 년도에 우리나라에선 김영삼 대통령이, 미국에선 클린턴이, 김영삼과 클린턴이 뭐가 다르냐. 김영삼 대통령은 학교 다닐 때 컴퓨터를 구경도 못한 사람이고, 클린턴은 그래도 대학을 컴퓨터를 가지고 교육을 받은 사람이다. 국가의 미래를 설계하고 국가의 미래를 상상할 때 컴퓨터 시스템을 이해하는 사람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엄청나게, 최고 지도자가 그걸 이해하고 못하는 건 엄청난 차이를 둘 것이다. 컴퓨터라는 게 세상을 바꿔가는 핵심이다. 그 어려운 과학기술 분야의 내용들을 쉽게 일반인들한테 접할 수 있도록.
예, 먼저 그 제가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책은 계산기는 어떻게 인공지능이 되었을까라고 하는 책이고요. 어, 단순히 이 책에 한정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어떤 컴퓨터에 대한 어, 역사라든가 컴퓨터 개론 부분도 좀 다루려고 하고요. 또 한편으로는 요즘 가장 핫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인공지능 부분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드리려 합니다. 간단히 제, 저를 소개를 하겠습니다. 저는 연세대학교 전산과학과를 나왔고요. 사 년 내내 굉장히 방황을 많이 했어요. <laughs> 재미가 없다. 도대체 이게 뭐냐. 제가 그렇게 생각했던 거는 이 전산과학과라고 하는 거는 생각하실 수 있듯이 컴퓨터를 배우고 프로그래밍을 배우는 과예요. 근데 프로그래밍을 제가 하면서 아, 이게 굉장히 기능 같다라고 하는 생각을, 학문이 아니라 기능 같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. 또 한편으로는 이 학교를 다니다 보면 이제 다른 과 학생들이 저보다 프로그래밍 훨씬 잘하는 경우들도 많이 봤어요. 그러니까 되게 이제 영어 영문학과 학생들이 이런 비슷한 경우가 많은데, 자기가 영어 영문학과인데 다른 과 학생들이 자기보다 훨씬 영어를 잘해요. <laughs> 자괴감을 느끼잖아요. 저도 그런 비슷한 경험들을 사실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아, 좀 방향을 바꿔볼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그 대학 사 학년 때 이제 그 반도체를 가르쳐 주시는 교수님이 계셨어요. 그래서 이제 그 교수님한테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밑에 회로 레벨에서 이제 계속 좀 공부를 살짝 했는데 하다 이렇게 보니까 야, 이게 드디어 좀 제대로 할 만한 공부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게 계기가 돼서 반도체 엔지니어로서 이제 입사를 해서 계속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회사를 다니는 동안 좀 이 번역을 공부를 했어요. 저는 이공계 출신으로 번역을 공부했다 보니까 이런 기술 서적들을 제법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한 지난 한 사, 오 년 정도 동안에 한 열 권 정도 이렇게 수학과 아이티 쪽으로 번역을 해왔고요. 또 최근에는 요 밑에 이제 욜라라고 하는 잡지도 있는데 과학 잡지예요. 예, 여기도 이제 가끔가다 번역을 하고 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이제 책은 어, 여기 어, 계산기는 어떻게 인공지능이 되었을까라고 하는 어, 요 책과 함께 최근에 나온 책이 또 은밀한 설계자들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. 어, 요 책도 여러분들께 간단히 좀 같이 묶어서 좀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. 예, 그러면은 아이고. 예, 먼저 책 소개를 제가 간단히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이 책의 원제는 The Story of Computing이에요. 사실 이 책을 의뢰받았을 때 저는 굉장히 놀랬습니다. 그 이유가 이 책의 저자가 튜어링이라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. 혹시 튜어링을 들어보신 분이 계실까요? 예, 아마. 근데 저는 사실 이 튜어링이라는 그 이름을 딱 보는 순간 정말 그 소위 심쿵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 튜어링이 그 혹시 영화 이미테이션 게임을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는데 그 주인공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이따가 이제 뒤쪽에서 제가 간단히 튜어링이란 분에 대해서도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릴 텐데, 그 저희가 이제 노벨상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 컴퓨터 쪽에 노벨상이 바로 튜어링 어워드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튜어링 어워드 그 이름이 붙을 만큼 결국 이 컴퓨터 쪽에서 일 년 동안에 가장 그 뛰어난 공헌을 하셨던 분, 그러니까 일 년이 아니라 오랜 세월 굉장히 그 뛰어난 공헌을 하셨던 분한테 드리는 상에 이름이 붙을 만큼 엄청난 분이시죠. 그래서 이분의 이름이 딱 책에 써져 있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그런데 알고 봤더니 터멋 튜어링이라고 돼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도대체 이분은 누구실까? <laughs> 난 앨런이라고 기억을 하는데, 그리고 봤더니 이분은 조카였어요. 예, 그러니까 앨런 튜어링이 이제 작은 아버지 되시는 거죠. 예, 그래서 그 조카분이 이제 그 쓴 책이고요. 예, 그래서 사실 저는 어떻게든 이 책의 제목에서 이 튜어링의 이름을 좀 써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제 출판사에 제안했던 이름은 튜어링의 조카가 들려주는 컴퓨팅 이야기, 뭐 튜어링이 들려주는 컴퓨팅 이야기, 어떻게든 이 튜어링을 살리려 했는데 출판사는 제 의견은 그냥 탁 무시하시고 <laughs> 이렇게 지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, 이 제목을 정하는 이게 출판사에 또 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튜어, 앨런 튜어링이 직접 쓴 책은 아니지만 그 조카분이 쓴 책이고 상당히 그 깊이가 있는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전산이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깊이 없는 학문이라, 학문이어서 실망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책을 번역하면서 내가 정말 얼마나 잘못 생각했었는가 라고 하는 걸 깨달았었고요. 정말 내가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할까. 그래서 제가 이 책 서문도, 책 그 서문을 제가 썼거든요. 예, 그래서 썼었는데 그런 내용을 직접 썼어요. 어.
예, 그럼 이제 좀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드릴 그 발표는 컴퓨팅 and 컴퓨터가 이제 첫 번째 세션이고요. 그 다음에 인공지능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컴퓨터란으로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국어사전을 찾아봤어요. 그랬더니 뭐 전자회로를 이용한 고속의 자동 계산기 딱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, 사실은. 전자회로를 이용한 고속의 자동 계산기라는 설명을 듣고 과연 컴퓨터를 떠올릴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? 이거는 몇 년도에 만들어 쓰여진 국어대사전일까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예, 아마도 제 생각에 몇십 년 된 <laughs> 정의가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먼저 삼십 년 전에 제가 대학을 들어가기 그 갈 무렵에 저는 컴퓨터를 어떻게 생각했을까? 제가 대학에 이제 고등학교 때 저는 뭐 사실은 컴퓨터를 본 적이 전혀 없었어요. 근데 컴퓨터하고 약간 관련을 가졌다면 아마 요 오엠알 카드라는 거를 그때 처음으로 봤습니다. 이렇게 선생님들이 다 예전에는 이렇게 똥 빨간색 펜으로 동그라미 쳐주셨는데 저 오엠알 카드가 나오면서 저기다 우리가 마크하고 나면은 바로 그날 시험 본 오후에 성적이 나오죠. 깜짝 놀래요. 굉장히 빠른. 그래서 이게 이제 컴퓨터에 대한 첫 번째 경험이고요. 그 당시 제가 대학에 입학하면서 이제 나왔던 컴퓨터가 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서는 엑스티 컴퓨터와 에이티 컴퓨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이 왼쪽과 오른쪽의 이 차이를 보시면은 뭐 그게 차이는 아닙니다만 엑스티는 되게 흑백 모니터가 달려 있었고요. 이 에이티 컴퓨터는 그 이 칼라 모니터가 달려 있었어요. 예, 그리고 지금 컴퓨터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 보면 어, 지금 컴퓨터를 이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컴-, 자기 컴퓨터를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디렉토리들이 딱 있을 텐데 그 로컬 디스크 딱 있으면서 그 앞에 C라고 돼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혹시 그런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A와 B는 어디 갔을까? 예. 그게 보면은 여기 이 컴퓨터에 보면요. 어, 어, 이게 마우스가 잘, 어, 여기, 요 부분, 요 부분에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, 예, 이렇게 끼울 수 있게 돼 있어요. 예, 그래서 아마 저하고 연배가 비슷하거나 저보다 <laughs> 연배가 좀 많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. 이렇게 오 점 이 인치에서 플로피, 이게 진짜로 막 이렇게 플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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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립니다. <laughs> 예, 그리고 오 점 이오 인치가 있고 그거보다 작은 디스크 드라이브가 있어요. 그래서 걔가, 걔들이 각각 A와 B. 그래서 지금은 그게 없고 이제 C만 있는 거죠. 그래서 사실 C라고 하는 것은 그 옛날 A와 B라고 하는 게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<laughs> 어떠한 증표. 그래서 C라 C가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이렇게 생겼던 게 이제 제 기억에 있는 거고요. 그럼 지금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는 컴퓨터 하면 뭐가 떠오르는지 한번 생각을 좀 해보세요. 아마 데스크탑 혹은 요즘 노트북도 이제 많이 쓰는 노트북 떠오를 거고요. 여기 좀 크기가 크긴 한데 사실은 요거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. 요만해요. 요즘 컴퓨터들. 예, 요런 컴퓨, 모양의 컴퓨터도 있고, 요거는 더 황당한 것이 유에스비 스틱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유에스비 스틱에 딱 꽂으면 바로 모니터와 컴퓨터가 돼요. 예. 예, 그런 컴퓨터 있습니다. 가격도 아주 쌉니다. <laughs> 예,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아이패드, 갤럭시 탭, 아, 이렇게 있죠. 요 정도가 아마 여러분들 생각이 나실 거예요. 컴퓨터 하면. 그런데 사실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컴퓨터라고 하는 것은 이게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뭐냐면 컴퓨터라고 하는 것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와 프로그래머의 합작이다라고 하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제가, 하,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이에요. 왼쪽은. 대략 한 가격이 한 사 년 전에 산 건데 한 오십만 원 정도. 굉장히 싼 컴퓨터입니다. 그런데 이건 오십만 원밖에 안 해요. 그런데 그 속에 깔려있는 거는요, 윈도우 깔려 있어요. 윈도우 한번 엠-, 마이크로소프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윈도우 한 이십만 원쯤 합니다. 파워포인트 깔려 있어요. 한 십만 원쯤 해요. 아래 한글 많이 쓰실 텐데 깔려 있어요. 한 육, 육, 칠만 원 합니다. 그리고 젊은 분들 포샵 많이 하시잖아요. 포토샵. 예, 몇십만 원 해요. 육십, 아마 칠, 팔십만 원 할 거예요. 예. 그러면은 얼핏 생각하면 어, 내 컴퓨터는 오십만 원밖에 안 하는데 거기에 깔린 소프트웨어는 훨씬 비싸네. 이걸 그러면은 과연 이 컴퓨터의 주인공은 이 하드웨어인가 소프트웨어인가? 하드웨어가 중요한가 소프트웨어가 중요한가? 당연히 소프트웨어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사실 소프트웨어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이 가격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나, 요 정도일 뿐이지 어마무시하게 비싼 소프트웨어도 많습니다. 제가 회사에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들 같은 경우에는요, 일, 이억짜리 흔하게 있습니다. 예, 흔하게. 그런 게 몇십 카피, 몇백 카피씩, 예, 이렇게 쓰여져요. 예. 그럼 소프트웨어가 중요하죠. 그럼 소프트웨어를 만드시는 분들은 누굴까요? 프로그래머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쭉 제가 이제 나왔는데, 마이, 뭐 빌 게이츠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마크 주커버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제가 이름 까먹었다. 래리 페이지하고 한 분은 그 세르게이 브린인가? <laughs> 뭐 그러네요. 예, 예. 구글의, 예, 구글의 리더시죠. 이 두 분 다. 예, 이렇게 네 분 했어요. 아마 제 생각에 뭐 재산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. 빌 게이츠는 한 뭐 백이십 조 정도 된다라고 하고요. 어, 주커버그는 한 뭐 팔십 조, 그리고 이 나머지 두 분은 칠십 조, 한 육십 조 이 정도 돼요. 이분들은 아마 매달 자기 통장에 돈이 얼마나 불어나는지 전혀 감도 없으실 거예요.
이 네 분이 세계 십 대 부호 중에 다 들어가요. 예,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은 세계 십 대 부자 중에 거의 절반 가까이가 프로그래머다라고. 제가 그래서 뒤쪽에 과연 왜 프로그래머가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는가, 이 부분도 간단히 <laughs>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컴퓨터라고 하면 단순히 하드웨어가 아니다. 소프트웨어가 있고 프로그래머가 중요하다. 그래서 좀 이런 맥락에서 오늘 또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먼저 하, 제가 뭐 이 책에서 많은 다뤘던 부분들이 하드웨어이기 때문에요. 하드웨어를 좀 많이 설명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, 프로그래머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컴퓨팅의 시작 뭐 이렇게 돼 있어요. 책 처음 부분에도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요. 이 맨 왼쪽에 있는 게 이 화면이 좀 흐려서 잘 안 보이시긴 하지만 이 안티키테라라고 하는 컴퓨팅 기계예요. 예, 이게 천구백 년대 초에 그리스 크레타 섬 그 이 바다 속에서 이렇게 발견이 됐다고 그래요. 근데 처음에 꺼냈을 때는 이렇게 녹슬고 다 있는데 다만 이 톱니처럼 생겼으니까 뭔가 움직일 거는 같고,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뭘까? 어, 이렇게 고민들을 많이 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처음에 생각했던 것은 아, 뭔가 시계를, 시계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한 발견 후 한 오십 년 정도가 지났을 때 이걸 이제 엑스레이로 쫙 다 분석을 했대요. 분석을 했더니 이제 부품별로 다 뜯어서 보여, 보이더래요. 그러고 나서 보니까 놀랍게도 얘는 천체를 이렇게 관측하는 게 아니라 천체를 이렇게 모델링한 기계였어요. 그래서 태양계와, 그러니까 태양과 그 태양을 둘러싼 여러 가지 행성들의 움직임을 그대로 모델링 해주는, 예, 이런 기계였어요. 그래서 결국은 날짜를 측정을 할 수 있고 이런 기능들이 다 달려있는 기계였어요. 그래서 굉장히 놀라운 거는 우리가 사 년에 한 번씩 이월 달이 이월 이십구일 하루가 더 있지 않습니까? 그것까지 정확하게 들어있을 만큼 놀라운 기계였다라고 합니다. 사실 저는 이, 이 얘기를 듣고서 이게 대략 기원전 한 백 년이라고, 백 년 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도대체 이천백 년 전에 지금도 저는 <laughs> 태양을 보고 도대체 제가 어떻게 움직일까 전혀 상상도 안 되는데 이천백 년 전에 어떻게 그것을 보고 그것을 모델링하는 기계를 만들었을까 상상도 안 됩니다, 사실은. 그리고 그 이후에 사실 이런 급의 기계는 더 이상 그렇게 나오질 않았어요. 나오지 않다가 이제 한 십오 세기, 십육 세기, 십칠 세기 요쯤이 되면서 조금씩 이제 정교한 기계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, 그 첫 번째 기계가 제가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계산기예요. 파스칼 계산기. 파스칼은 아마 좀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철학자이자, 아니, 수학자이자, 그 다음에 신학자, 철학자이신 분인데 놀랍게도 이런, 이런 계산기까지 만드셨다고, 만드셨더라고요. 그 아버지가 세무공무원이셨어요. 그래서 맨날 돈을 걷고 내가 얼만큼 걷었는가 다 계산하고 덧셈하고 뺄셈하고 곱셈하고, 그러니까 답답했겠죠. 자기가 봤을 때 아, 아버지를 어떻게 도와드릴까. 그래서 이 계산기를 직접 만들었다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그래서 또 하나의 컴퓨팅이죠, 분명히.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이 시계예요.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 시계가 컴퓨팅일까? 어, 그러면은, 그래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, 예를 들어서 해시계, 이것도 컴퓨팅일까? 해시계는 컴퓨팅이 아니에요. 해시계는 그냥 측정하는 것일 뿐이에요. 근데 이 시계는 왜 컴퓨팅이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은, 이 시계 속에 보면은 이렇게 탈진기라는 부품이 들어있어서 얘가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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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초마다 이렇게 쳐줘요. 그러면은 이게 육십 초 치면은 일 분이 가는 거고요. 얘가 삼천육백 번 치면은 한 시간이 가는 거고요. 예, 그래서 얘는 알고리즘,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계산하는 알고리즘에 따라서 움직이는 장치이기 때문에 얘는 시계인 거예요. 아니, 개, 컴퓨, 컴퓨팅 기계인 거예요. 특히 제가 여기서 예로 든 해리슨 해양 정밀시계는 굉장히 놀라운 게요. 인류 역사에 굉장히 커다란 역, 그, 그 영향을 끼친 장치인데요. 그, 그 옛날 스페인과 영국이, 스페인과 영국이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던 거는 바다를 지배했기 때문이잖아요. 그럼 바, 배를 몰고서 이 먼 바다로 나가야 되는데 이 망망대해에서 자기들이 어디 있는지 전혀 감도 못 잡잖아요. 그런데 지구에서 자기가 어디 있는지 알기 위해서는 위도와 경도를 알면은 되지 않습니까? 위도는 측정하는 방법이 있대요. 북극성을 기준으로 북극성을 관측하면 알 수 있는데 경도는 알 방법이 없었어요. 그래서 스페인 국왕이 아, 도대체 어떻게 하면 알 수 있겠냐 하고 어마어마한 상금까지 걸었어요. 그때 누가 만든 기계가 이 시계예요. 이 해리슨 시계예요. 뭐냐 하면 그 우리가 시차라는 거 아시죠? 그러니까 이렇게 비행기 타고 가면은 그 시차가 발생을 하잖아요. 대략 한 경도가 십오 도 정도 틀어질 때마다 한 시간씩 시차가 발생을 해요. 그러면은 그리니치 천문대를 기준으로 해서 배를 타고 쭉 가다가 그 시간에 어, 해가 가장 중천에 떴을 때 정, 정오죠. 정오의 시간을 딱 재는 거예요. 그랬더니 어, 지금 열두 시여야 되는데 열한 시밖에 안 됐네? 이, 그러니까 이 시계는 열한 시인 거예요. 그러면은 아, 내가 십오 도 왔구나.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경도와 위도를 하니까 자기 위치를 알 수가 있는 거죠. 예. 그렇게 하려면은 이 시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정확하게 시간이 계속 일정하게 계속 가야 되는. 그래서 얘는 컴퓨팅 장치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을 컴퓨팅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